이번에는 끝에 걸 보도록 할까? 32번이라고 적혀 있는데 soap opera라는 단어부터 알아야겠다. 이건 숙어처럼 외워야 돼. 이게 쉬운 말로 TV 드라마. 아마 학교에서 연속극이라고 가르칠 거야. Typical은 전형적인, 전형적으로 틀에 박힌. 연속극이 TV 드라마가 create 만들어낸다. Abstract world 추상적인 세계인데 난 추상적인 세계가 뭔지 모르겠어. 컴마 그런데 그 속에서, 그 속이라는 얘기는 이 추상적인 세계 속에서. 요런 거는 관계부사 where로 바꿀 수 있다라고 알아두면 된다. 왜? 컴마 찍고 where 그러면 그런데 거기서, 그럼 그 세계 안에서 같은 얘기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그 추상적인 이 드라마의 세계 속에서는 컴플렉스가 복잡한이지. 복잡한 웹은 거미줄이잖아. 관계의 복잡한 거미줄. 거기다가 highly니까는 졸라 졸라 복잡한 관계의 거미줄. 아, 전형적인 드라마 보게 되면 사람들의 관계가 얽히고 설켜 있다. 그거를 말하는 것이지. 그것들이 connect 시켜주고 있어. 연결시켜주고 있어. 픽션은 허구잖아, 허구. 허구니까 이건 드라마를 말하는 거지. 드라마상의 캐릭터들을 도대체 뭐가 연결시켜주고 있냐? 복잡한 관계가 막 얘랑 얘랑 엮이고 엮이고 설킨 게 그 캐릭터들, 등장인물들을 연결시켜주고 있다. 근데 that exist 존재하는 캐릭터. First 제끼고 only 정도 해석해주자. 오직 in the mind 마음속에서만 존재하는 캐릭터. 자, 누구의 마음? 프로그램의 크리에이터. 이 드라마의 크리에이터니까 작가 정도로 보면 되겠다. 그지? 그 드라마 작가의 마음속에서만 오직 존재하는 허구상의 캐릭터들 있잖아. 무슨 툭하면 재벌 남자가 평범한 저기 뭐 직원 만나가지고 여자 만나가지고 사랑에 빠지는 거, 그게 프로그램의 캐릭터의 마음속에서만 존재하겠지 실제 존재하겠냐? 그리고 R이 B니까 이제 A, B를 찾는 게 일이네. R이니까 주어가 복수해야 되네. 캐릭터들.
혹시 얘인가? 한번 보도록 하자. 크리에이터의 마음속에서만 존재하는 캐릭터. 그리고 are then recreated. 재창조되어지는 캐릭터. 어, 맞네. In the mind of the viewer. Viewer니까 시청자의 마음속에서 다시 재창조되어지는 캐릭터. 예를 들어 가지고 그 드라마상에 나오는 이 재벌 남자, 가난한 여자를 좋아하는 이 재벌 남자를 보고 미친 한녀들이 보면서 뭐라고 생각했어? 어, 저 사람 내 스타일이야. 내 남자야라고 해서 착각한다는 얘기지. 마치 자기의 연인들인 것처럼 재창조된 거지. 그렇다. 지금까지 읽은 내용은 드라마에서는 관계가 복잡하게 캐릭터들이 얽히고 설켜 있는데 이건 진짜 픽션, 허구다, 허구. 이거 if be to 용법이라고 해가지고 이건 좀 어려운 거야. 이건 배운 사람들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if be to, if you are to succeed 이거에 기억나면 되지. If you are to succeed succeed if be to 뭐뭐 하려 한다면. 이거 아직 모르면 어쩔 수 없어. 이건 어려운 숙어니까 if be to 당신이 성공하려 하신다면. 그러면 여기서는 당신이 생각하시려 한다면 어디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인간의 심리학, 인간의 법, 그리고 심지어는 매일매일의 물리학을 내가 을이라고 했던 내가 갑자기 얘를 얼마나 많은 A, 자, 인간의 A, B, C 가라고 안 하고 를이란 말을 붙였다는 얘기는 여기 주동을 받기 때문이야. Viewer들이 알아야만 돼. 뭐를? 얘를. 어, 국어적으로 그런 뜻이 되는 거야. 즉 시청자들은 알아야만 돼. 그러면은 얘까지 합치게 되면은 시청자들이 알아야 되는데 뭘 알아야 돼? 얼마나 많은 인간의 심리학, 인간 사이에 돌아가는 법칙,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벌어지는 물리학을 얼마나 많이 viewer들이 알아야 하는지. 근데 도대체 뭘 하기 위해서? 따라가기 위해서 그 플롯을. 플롯은 줄거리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Speculate는 원래 뜻은 심사숙고하다지. 플롯에 대해서 심사숙고하는 거. 요거는 방금 말했던 드라마보다는 인터스텔라를 우리 상상을 하게 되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물론 human이 빠지긴 하지만은 우리 viewer들이 인터스텔라의 플롯을 쭉 제대로 따라가고 따라간다는 얘기는 플롯을 따라간다는 얘기는 플롯을 이해한다는 얘기지. 그리고 저게 맞는지 틀리는지 심사숙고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 시청자들이 얼마나 많은 물리학, 그러니까 심리학, 물리학을 알아야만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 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인터스텔라가 아니라 드라마였기 때문에 인간 사이에서 벌어지는 심리학, 법, 이혼한다고 했을 때 뭐 인간한테 적용되는 법 그런 거 생각하면 되는 것이지. 당신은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즉 이때 이것은 저게 아닐까? 이런 모든 것들을 이해한다는 것이, 잠깐 이거 대놓고 삽입인데요. 아, 여기서 끝나는 거고 이게 하이픈이 길게 가져 있었겠다. 이건 하이픈이 아니라 대시 같다. 야. 프린트 되면서 이게 좀 짧아진 것 같아. 이게 길게 그렇게 되면 보충 설명이잖아. 생각한다 그런다면은 이때 it는 인간이 얼마나 많이 알아야 되는지 하는 그 알아야 될 내용은 상당하다. 굉장히 많다. 제대로 드라마 보려면 많이 알아야 된대. At least 해석 안 하지? 많아야 된대. 뭐만큼 많아야 되냐? 지식만큼 많아야 된대. 어떤 지식? required. 필요로 되어지는 지식 정도만큼은 많이 알아야 된대. 적어도. 근데 뭘 하는데 필요로 되어지는 문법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것은 required. 따르고 speculate. 아까도 나오지 않았냐? 따라가고 speculate. 어디에 대해서? Piece of modern mathematics. 현대 수학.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훨씬 더 많이에 대한 현대 수학의 조각들이니까는 현대 수학을 다 알게 되면 수학자 아니겠니? 현대 수학에서 말하는 여러 조각, 여기서 일부분이지. 일부분에 대해서는 그걸 따라가고 심사숙고할 정도로 필요로 되어지는 그런 정도의 지식은 있어야지 드라마 본다는 얘기인데. 그렇대. 그래서 뭐 time loop에 빠졌다 뭐 그런 거 했을 때 최소한 그 정도 배경 지식은 있어야지 따라서 한다는 얘기지. 그러나 원래 제대로 이해하려고 그런다면은 이런 지식이 필요하지만 viewer들은 드라마 따라간다. With ease는 쉬움과 함께니까 쉽게 따라간다. 어, 했던 얘기랑 좀 다르네. 복잡한 관계, 배경 지식이 많아야지 이해할 것 같지만 쉽게 따라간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이 viewer들이 be able to 할 수 있을까? cope with 대처하다. 그러한 abstraction, 이때 추상이라는 얘기가 이 뜻이 이제 잡혔네. 추상이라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추상적인 지식들, 뭐 물리학, 심리학에 관한 그 지식들을 말하는 거네. 그 수없이 쏟아나오는 추상적 지식에 어떻게 대처하지? 그런 식의 내용이네. 물론 삐리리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물론 삐리리 때문이다로 끝나야 되네. 이런 추상이 분리되어져 있다. 드라마의 컨텐츠랑. 글쎄, 우리의 비현실적인 욕망의 반영이다. 완전 아니고. 보여준다. 우리의 구리구리한 취향, TV쇼에 대한 이건 그거 말하는 거 아니고. Abstraction은 built on 지어져 있다. 극도로 친숙한 framework 후보. 여기서 나오는 게 늘 친숙한 framework니까 늘 우리가 봤던 프레임에 갇혀져 있다는 얘기지. Indicate abstraction이 나타내어 준다. 불필요한 디테일은 숨겨져 있다고. 일단 4번으로 놓고 보자. 프레임이 친숙하다. 늘 봤던 거다. The characters, 캐릭터들. In soap opera, 드라마 속의 캐릭터들과 그리고 그들 사이의 관계. 그럼 캐릭터가 A, 이게 B야. 이 드라마 속에 나오는 캐릭터들과 그리고 그들 사이의 이 관계가, 그러니까 A, B니까 R 쓴 거지. 매우 많이 삐리랑 똑같아. 리얼한 사람들과 실제 사람들과 똑 저기 같다. 그리고 관계, 우리가 매일매일 경험하는 관계랑 같다. 그러니까 뭐, 아, 그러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아, 부부싸움하고 있다 그러게 되면 우리가 맨날 보던 거네 라는 식의 그런 얘기네. 답은 4번 같지? 그러니까 단지 soap opera에 나오는 abstraction, 어떤 약간 추상적인 지식 같은 것은 한 스텝만, 오직 한 스텝이다. 실제 세계로부터 리무브. 이거는 제거하다 같지는 않은데. 근데 일단 리무브로 돼 있으면 제거하다니까. 실제 세계로부터 제거된 딱 한 스텝. 실제 세계랑 딱 한 발자국만 리무브 된 거니까 한 발자국만 다르다 이 뜻이 되는 것이지. 그래서 mental training required to follow soap 이렇게 되겠네. 이런 드라마를 따라갈 수 있도록 요구되어지는, require가 요구하다니까 요구되어지는 mental training은 제공되어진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답 얘 맞네.